귀신들린 숲 재밌어 이거 진짜로?
<laughs> 그냥 그거야. 슬렌더맨 있잖아. 그거 막 찾는 거.
아, 나 이런 거 진짜 싫어한단 말이야.
그거 그거를 그거를 스타 버전으로 만든 거야.
나 이런 거 진짜 싫어해.
응, 헤드폰 사용하고 음악 소리.
아, 씨발.
<laughs> 다 같이 뭉쳐서 다니자.
야, 이거 설정, 설정 좀 한 번만 하면 안 돼?
뭐로 해? 전체?
귀신 들린 숲.
이게 술래가 유저야? 아니면 컴퓨터야?
아니 컴퓨터야.
아, 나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.
에이, 그럼 족밥이지.
야, 내가 씨발 이런 걸, 이런 거까지 해야 돼?
한 명이 안 눌렀는데.
<laughs>
누가 안 눌렀어?
은반지 아니야?
나 다 눌렀어. 왜 아무 소리 안 들리는데?
누가야, 누가 안 눌렀어?
난 눌렀어.
누구야? 아 근데 오 초 뒤에 시작해.
야, 근데 소리 안 나오는데?
나 이상한 소리 들었는데? 띵동, 띵동, 띵! 이러고 막.
나 나왔다.
아, 안 들린다.
설정. 아, 잠깐만.
후레쉬 키는 게 뭐더라? 여기 있다 후레쉬. 자 후레쉬 다들 후레쉬 키세요.
으.
야, 쟤 극혐이다. 얘 누구냐?
아, 이거 다 같이 하는구나, 이렇게.
<laughs> 어, 자 상자 찾으러 갑시다 여러분들. 후레쉬도 안 켜지는데 뭐지? 버그인가?
야, 다섯 명밖에 없는데?
어?
뒤에 멈춰있잖아, 한 명.
뒤에 한명 저기 은반지 잠수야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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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아, 야, 쟤, 쟤 버리고 가.
나 후레쉬가 안 켜져. 나 후레쉬 안 켜지는데 후레쉬 켜져 니들?
쟤 내가 덮칠 수도 있어, 뒤에서.
후레쉬는 안 F 눌렀는데 안 되는데?
F, F 눌러봐.
버그인가?
켜지는데, 나는?
켜졌는데 켜졌는지 모르는 거 아니야?
나 손전등 고장 나 손전등 고장났나봐 씨벌. <laughs>
야, 맵 존나 작은데?
벌써 건전지 다 됐네.
상자 찾으러 다녀 상자.
맵 개 작은데?
안 보이는데?
상자를 찾아야 상자.
이렇게 작어, 맵이.
야, 이상한 숨소리 들려.
용산맨 숨소리 아니야?
이 숨소리.
<laughs>
<laughs>
어?
깜짝.
여기 건물이다.
야, 안에 가봐.
이, 이, 안에 안에 들어가 보자 안에.
한 명 안 와.
<laughs> 은반지 은반지 은반지.
어?
죽었어 죽었어.
나 바로 옆에 있는데?
야, 내가 찾는다.
야 다 같이 움직여 다 같이.
나 바로 옆에 있는데?
야, 내가 앞장선다. 아유, 씨발,
<laughs>
상자 안 보이는데?
어디. 이걸 무서워해가지고.
으, 나 이런 거 싫어.
용산맨 없어졌는데? 안에 있네.
여기, 여기, 여기. 아이, 무섭냐?
왜 뭐가 나오긴 나와?
나와.
여기 열아홉 개나 있다고?
상자 먹으래, 상자.
하나도 없는데.
귀신 근처에 있을 때 막 지지직거려 지지직.
나 그러면 헤드셋 벗어 던질 수도 있어.
어, 저기 있다, 상자.
무섭냐, 이거?
여기 있는데, 여기?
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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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으세요
어디, 어디?
어디?
저기 저.
먹으세요. 그냥 반지 먹어. 어 저기 가자 가자. 근데 뛰는 것도 제한돼 있어.
<laughs> 상자야? 그,
먹었다. 하나 먹었다.
어 먹었다 먹었다.
그거 아니야? 내가,
열아홉 개 먹어야 돼?
어.
으, 온다, 온다, 온다.
우와 깜짝이야 도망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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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
야, 저기 뭐 온다.
아, 아 뭐야, 저 일반 사람이랑 똑같이 생겼어.
우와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.
아, 온다, 온다.
어, 상자다.
어디 갔어, 어디 갔어?
오, 온다, 온다, 온다.
아, 아, 싫어.
오!
개꿀잼인데?
<laughs>
그 와중에 나 바로 빤스로 하는 거 봤냐? <laughs> 갈라다가 사람 오는 거 봐. 바로 빤스로.
오우, 씨, 깜짝이야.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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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어!
어디에 어디? 야, 버리고 가지 마.
어디?
나 살려줘.
야, 한 명, 한 명 혼자 이상한 데 가. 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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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,
야!
어, 상자다.
무서워.
상- 상자다, 상자.
야! 야!
<laughs> 누구야 이거 지금 빡빡이.
얘들아 살려줘.
어,
어, 씨, 나한테 오고 있었어. 나 내, 내 바로 뒤에 있는데.
어,
이거, 이거 누구야? 너 누구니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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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야, 내 바로 뒤에 있는데 어떡함?
추적자 한 명이야?
야.
어, 야, 나 온다! 귀신 온다!
저 앞에 누구야? 저,
얘들아, 나 살려줘.
어, 누구야 이거 앞에 누구야 이거야?
나 내, 내 등 뒤에 쫓아오고 있어.
귀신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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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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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신이다, 귀신.
오?
야, 뭐.
아, 씨발.
야,
어, 추적자 한 명이야?
야, 나 이거 못해. 나 이거 못하겠어. 야, 나 이거 못하겠어.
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다시 뭉치면 돼, 뭉쳐. 세 명 뭉쳐.
야 빨리 강남스타일 틀어놓으라고.
누구였어?
강남스타일 같은 거 그럼 안 무서워.
<laughs> 근데 이거 한 명이냐니까? 고, 고, 추, 추적자?
귀신이 한 명이야?
잠시만.
응, 한 명이야.
나 근데 내 주변에 왜 한 명이야?
야, 일로 와, 일로 여기 여기. 야, 일로 와, 일로.
야, 귀신을 명으로 치면 어떡하냐?
아, 귀신이 한 그런 말이라고 해야 돼?
위, 위.
한, 오, 야, 귀신이다!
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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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야, 귀신이다! 도망쳐!
뭐야? 쟤 불나는데?
어? 누구심?
한 명 죽은 것 같은데?
누구임?
한 명 죽은 것 같은데?
반지, 반지.
누구 누구?
오호. 나 상자 여섯 개 먹었는데 왜
옆에 누구야?
어, 뭐야, 왜 바로 앞에 있어.
안 먹어? 저 한 명이 따라오고 있던데 계속.
너 누구냐? 얘 누구야?
어? 이 팀이다 저기.
얘가 누구야?
어?
얘가 누구야?
쟤는 누구야?
저 누구예요?
야, 어, 야, 귀신이다! 야, 귀신이다! 야, 야, 앞뒤도 귀신이다! 야, 앞뒤에 귀신이다!
으아!
영상, 영상.
이거 누구예요 이거? 이거 벽 이거 누구임? 철조망.
아, 근데 이거 혼자서 하면 무섭긴 하겠다, 근데.
아, 쫓아오지 마, 이 미친년아.
나, 나야, 참실 나야, 참실 나야, 나, 나.
아이, 뭔데?
아 그래 가자 가자. 나 상자 여섯 개 먹었어. 빨리 먹어.
상자 하나도 안 보이는데, 나?
야 뒤에 있다 뒤에.
아, 싫어.
어, 도망쳐.
싫어. 진짜 싫어.
에? 내가, 내가 한 네 개 먹었는데? 여섯 개 먹었다고?
오. 야, 이동 속도 빠른 거임?
우와, 왔다! 나 죽었다.
아, 이거 죽을 수도 있어?
아, 나 저거 기지한테 걸려 죽었어.
이거 죽는다고?
관전.
나 얘랑 맞다이 까는데 대놓고 쳐다보는데 안 죽이던데?
클릭.
어, 어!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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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<laughs> 고원사도 확실한 거 봐봐.
뭐야 얘 빠른 거야 이동 속도가? 왜 이렇게 빠른?
아이, 뭐 미친년. 아!
야, 상자 있다.
영삼, 영삼면 죽었다, 영삼면 죽었다.
상자다, 상자.
저 앞에 귀신 아니야?
누구임?
뭐야?
내 앞에 누구임? 어 뭐야?
야, 귀신이다!
야 왜 갑자기 변해?
아, 귀신이 사람으로 변장하는구나.
어, 사람으로 바뀌어. 난 맨 처음에 딴 사람 분명 여섯 명 같이 있는데 한 명 따로 오길래 뭐지 싶었더니.
야, 뒤에 귀신 있어!
야, 에반데, 이거? 아, 존나, 존나 무섭다.
응 안 봐. 응 안 봐. 상자 좀 찾아주세요 상자.
반지, 겜사, 엑셀 살아있는 거야?
무섭냐?
어.
아, 이제 누구 앞에 귀신 지나가는데 앞에 직진하는데 누구야 이거?
어,
나 갑툭튀 진짜 싫어해.
이거 갑톡티 수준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.
아니, 뒤에서 쫓아오고 있으면 원래 도망치면 되지. 우리가 여러 명이니까. 근데 씨발 갑자기 앞에서 튀어나와가지고 어 뭐야
음.
와, 씨발.
이거. 어 뭐야. 나 깜짝 놀랐어. 누구야? 나 누구 거 보고 있었어 방금.
누구 죽었나?
내 거 볼걸?
엑셀 거 봤나 보다 나.
철조망에 갑자기 튀어나왔어.
아, 나, 나, 그, 나 참칠 거 보고 있었구나.
오, 상자.
음!
앞에.
오.
두 개나 있네.
오, 상자 또 있다.
<laughs> 참치, 참치한테 귀신 붙었다.
아!
어리석은 것들. 처음부터 여기 발을 들이지 말았어야지.
상자가 안 보임.
상자 하나 발견했는데. 아!
사원 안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사원 안에 하나 못 찾았지 않았나?
아, 됐다, 됐다. 따돌렸다. 오, 씨, 뭐야, 저거.
이게 상자가 랜덤 스폰 아니야?
아, 씨.
뭔 소리임 이거?
죽는 소리.
나 죽는 소리.
아, 그래? 몇 명 살아있어요 지금?
두 명.
지금 두 명, 엑셀이랑 참치.
너랑 엑셀이랑.
<laughs>
나, 난 그래도 상자 많이 먹었는데.
일단 만나면 도망가야겠구나.
엑셀 거 봐요.
shader를 높음 안 해서 그런가? 맞네.
어, 여기 상자 있다, 엑셀.
응?
아니, 그 후레쉬 켜지네, shader 높음 하니까.
조만간 누굴 보자는 거죠? 이랑 만남을 선호, 그런, 그런 건가요?
아, 귀 말아가지고. 학교 아는 동생한테 좀.
어!
오, 씨발 깜짝이야.
어!
어, 씨발 깜짝이야.
화면 빨리, 화면 빨리 돌려. 화면 빨리 돌려.
이거 물이 있는데?
거기 내가 다, 그 근처에 내가 갔, 갔는데. 상자 다 먹었는데, 그 근처 거는.
여기, 여기 물 들어가면 물 나오는 거 아니야?
아, 물귀신은 없어.
끝까지 안 쳐다보면 안 죽는 건가?
글쎄.
그냥 닿으면 죽는 거 아니야?
가만히 있어도 죽을 것 같긴 한데.
안 쳐다봐도 죽을 것 같아.
관전도 있어, 이- 이거?
상자가 어디 있는 거야?
어, 우리 관전하고 있어.
응, 관전할 수 있어.
시월 일일이다.
상자 몇 개 남았지? 두 개인가 세 개 남았던 것 같던데.
네 개 남지 않았나?
사원에, 사원에 몇,
오!
아니, 바깥에, 바깥에 하나 있었는데 내가 그거 먹기 전에 죽었어.
오, 씨발.
뭐야, 엑스, 참치 죽었는데? <laughs> 엑셀 눈앞에서 참치 죽었는데?
엑스,
아, 씨발. 달리기 없는데?
엑셀도, 엑셀도 곧 죽겠는데?
이거 어떻게 예피하냐?
한 마리가 아닌 것 같은데?
그냥 도망가면 돼, 멀리.
나 달리기가 무서워.
아니야, 그냥 개빠른 건가?
아니야, 쟤 별로 안 빨라. 걸어도 걸어가도 못 따라잡던데 쟤는.
근데 뒤돌아보는 순간 들어오던데. 제 엑셀 혼자 영화 찍는다. <laughs>
아, 눈부셔.
뭐야, 참치를 죽었어?
어.
음.
음.
아, 야, 이거 말고 딴 거 하자.
이거 그거 그거 아니냐? 테란 테란 인 인 인 거 뭐야?
그래?
인공지능 아니냐?
어, 인공지 인공지능 맞아. 도라에몽 술래잡기 할까?
도라에몽 술래잡기 괜찮은 것 같아. 그거 전에 재밌게 했던 걸로.
아, 그때 재밌겠었지.
어. 어.